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칼로 목을 그어대도 필리피노를 사랑하신 이경철 선교사님의 놀라운 선교지 이야기 들려드립니다. 2002년 필리핀의 강문호 목사님과 함께 성막 강사로 갔다가 보라카이 섬 윤락촌 전도 중에 나는 네가 필요하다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2004년 1월 9일 단돈 4만 원을 가지고 필리핀 땅에 선교사로 도착하게 되었다. 우리 집에 한국 학생이 같이 살 때는 인터넷 연결이 되었는데 그 학생이 떠나자 비용을 지불할 수가 없어 끊어지게 되었다. 나는 필리핀 선교지부의 서기를 맡고 있었는데 어느 날 급한 안건이 올라와 공문을 보내라고 재촉했다. 밤 9시, 필리핀은 치안 부재의 나라라 참으로 난감했지만 시내의 인터넷 카페로 자전거를 타고 가서 노트북을 부팅시키고 있었다. 갑자기 그런데 뒤에서 누군가 손으로 톡톡 치는 것이다. 누구요? 하고 돌아보니 낯선 얼굴인데 섬뜩한 기분을 느끼는 순간 날카로운 칼을 내 목에 갖다 대었고 칼에서 핏기가 돌고 피비린내가 맡아졌다. 이거 장난 아닌데? 생각하는 순간 손들어! 하더니 다른 한 놈이 달려들어 노트북을 강제로 빼앗아 달아났다. 그 순간에도 나는 노트북! 노트북 소리쳤다. 왜냐하면 컴퓨터 안에 선교에 대한 모든 중요한 자료가 다 들어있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내 목에 칼을 대고 있던 놈은 가질 않고 예리한 칼로 내 목 끝까지 한 바퀴를 쭉 긁었다. 내 목에서 피가 순간적으로 쫙 쏟아졌다. 나는 주여 어찌하오리까를 외치며 온몸을 부르르 떨었다. 붉은 피가 땅바닥과 내가 앉은 의자에 흥건했다. 그때 내 정신이 혼미해지면서 분명 죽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더니 그분의 보혈이 내 목과 연결되어 수혈되고 있는 장면이 보였다. 나는 살아서 목베임을 당하는 순교자의 고통을 체험하게 되었다. 강도들은 도망갔고 나는 피를 콸콸 쏟으며 의자에 앉아 있는데 아무리 유명한 의사가 와도 소용이 없는 상황이었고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살아날 수 없는 상황이었다. 나는 두 손을 목에 대고 간절히 기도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피는 멈출지어다. 마지막 생명을 다해 부르짖는 순간 쏟아지는 피가 뚝 멈추어 버렸다. 주님의 보혈로 수혈받고 있었지만 나는 나대로 믿음의 기도가 필요했던 것이다. 예수 이름의 권세가 이렇게 능력이 있을지는 나도 미처 몰랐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죽을 병에서도 살아난다는 사실을 체험했다.
삶 속에서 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손해보는 그리스도인인 것이다. 강도가 도망간 것을 확인하고 주인이 급하게 나왔다. 자신의 차로 나를 병원으로 데려다 주었다. 정육점에서 칼로 고기의 살점을 가르면 쩍 벌어진 것처럼 내 목도 그렇게 되어 있었다. 칼로 목베임을 당한 부위를 꿰매는 수술만 하고 돈이 없어 입원은 하지 못하고 그냥 집으로 돌아왔다. 다행히 지역의 선교사들이 찾아와 수술비와 약값을 대주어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른다. 가난한 선교사는 아프면 안 된다. 이런 상황을 아시는 만병의 의원 되시는 주님께서 직접 내 목을 치료해 주셨다. 강도에게 억울하게 칼에 찔려 많은 피를 쏟고 돈이 없어 입원도 못하고 집에 돌아와 기도하는데 주여 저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소서라는 정말 이상한 내용의 기도가 나왔다. 내가 예수님이나 스데반처럼 기도할 수 있는 수준의 사람이 결코 아닌데 몸은 아프고 고통스러운데도 그들을 향한 용서의 기도가 나오리라곤 상상도 못했다. 주님께서 내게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그런 기도가 가능했던 것이다. 내가 죽고 사는 것, 선교사역을 하는 것, 모든 것이 주님 손에 달려있듯이 기도 또한 우리가 처음에는 내 의지대로 기도하는 것 같지만 조금씩 은혜의 바다에 서서히 들어가면 처음 내 생각의 기도는 사라지고 주님이 원하시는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게 된다. 성령님이 원하시는 기도였다면 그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게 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다. 강대상에 엎드려 쓰라린 목을 부여잡고 강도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겨달라는 기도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이루어진 성령님이 원하시는 기도였다. 참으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희한한 일이다. 날 죽인 원수를 위해 기도하고 있으니 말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마태복음 5장 44절. 나는 기도했다. 능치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 노트북을 찾게 하소서. 거기에는 선교사역에 관한 귀중한 자료들이 모두 들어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목에 붕대를 감은 채로 나는 자전거를 타고 강도를 당했던 그 동네를 또 돌아다녔다. 흉악한 강도들을 인터넷 카페 주인도 알고 동네 사람들도 다 알고 있다. 그러나 그들은 결코 신고하지 않는다. 신고했다가는 자신들에게도 피해가 있기 때문에 침묵한다. 포악한 거리를 계속 자전거를 타고 돌아다녔다. 소문이 강도들에게 들어간 모양이다. 아마 저런 독종은 처음이라고 생각했을 것이다. 칼에 찔려 죽은 줄 알았는데 병원에 입원하지도 않고 그 동네를 또 배회하고 있으니 말이다.
그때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카페 주인에게 말했다. 내가 그 사람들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다. 노트북을 찾게 해주겠다. 내 아내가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병원비를 대주면 컴퓨터를 찾아오겠다. 나는 동의했고 그렇게 해서 나와 카페 주인, 중개자 세 사람이 만나게 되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강도들이 노트북 라벨을 다 떼고 시장에 내다 팔러 나가려 하는데 발이 땅에 딱 붙어 떨어지지 않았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미 그들을 거미줄로 꽁꽁 묶어 움직이지 못하게 해놓으셨다. 그러던 참에 마침 중개자가 나타났으니 그들에게는 좋은 기회였던 것이다. 강도들이 중개자를 통해 말했다. 제발 경찰에게 신고하지 말고 우리를 용서해달라. 이미 다 용서했으니 컴퓨터만 돌려주라. 그렇게 해서 노트북이 돌아왔다. 나는 이미 강도들에게 그때 죽어야 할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덤으로 살고 있다. 그러나 목의 상처가 너무 커서 기도했다. 하나님, 제가 조직폭력배도 아니고 상처가 이렇게 흉측하게 크니 어쩌면 좋을까요? 흉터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는데 나중에 기적처럼 상처가 주름 정도만 남고 깨끗하게 사라졌다. 아직도 남아있는 상처를 볼 때마다 선교사로 필리핀 땅에 왔다가 죽음 대신 예수의 흔적을 내 몸에 지녔구나라고 영광스럽게 생각한다. 덕분에 사도 바울의 고백이 내 고백이 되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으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로마서 14장 8절. 예수 이름을 빙자해 자기 영광과 자기 성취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 훗날 주님은 우리 마음과 육신에 예수의 흔적이 있는가 살펴보실 것이다. 자기 영광을 위해 살아온 일생이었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호되게 받을 것이요. 주님을 위해 예수의 흔적을 얻으며 살아온 삶이었다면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과 함께 귀한 대접을 받을 것이다. 선교사에게 순교는 세계 어느 지역과 상관없이 언제든 닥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죽는 연습을 해야 한다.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사는 진리를 가슴속 깊이 새겨야 한다. 나는 선교사로서 나를 버리고 바울 사도가 말했던 것처럼 예수의 흔적을 내 몸에 가지기 위해 오늘도 달려가고 내일도 달려갈 것이다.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이제는 나를 위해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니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주님께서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이 아니라 주께서 나타나시기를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 주실 것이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말씀.
필리핀 빈민 지역에서 사역할 때 꼬마아이 엘라의 집을 교회처럼 사용했다. 그 가족은 우리를 반겨주고 쉴 수도 있게 해주었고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해 봉사를 많이 한 집이다. 그런데 그 집의 딸 엘라는 턱 옆에 표주박 같은 큰 혹이 하나 달려있어 아이가 늘 손으로 그것을 잡고 다녔다. 보통 심각한 상황이 아니었다. 내가 그 엄마에게 물었다. 언제부터 그래요? 아주 어렸을 때부터요. 어린아이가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울까. 그래서 내가 말했다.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 엘라를 불쌍히 여기셔서 깨끗이 치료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3일 후 그 엄마가 나를 보자마자 기뻐하며 뛰어왔다. 선교사님, 우리 딸 엘라의 병이 고쳐졌어요. 얼굴에 달린 것이 사라졌다고요. 내가 얼른 달려가 아이의 얼굴을 살펴보니 아이 얼굴 반쪽만 했던 표주박같이 달린 것이 없어진 것이다. 육체적, 정신적으로 아이를 괴롭혔던 희귀병이 나음을 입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이런 기적은 예수님 당시나 사도들 때만 있었던 것이 아니다. 오늘날도 믿는 자에게 또 기도하는 자에게 똑같이 일어난다. 그 기적을 체험하면서 선교지에서 하나님의 영광은 더욱 높여지게 되었다. 엘라는 이제 커서 대학을 다니고 따분교회의 주일학교 교사이자 그의 남자친구 역시 교회를 돕고 있다. 엘라의 엄마인 미셀이 또 나를 찾아왔다. 선교사님, 사실 제 아버지가 심장병에 걸려 꼼짝없이 누워만 있고 아무것도 못합니다. 선교사님이 우리 딸을 고쳐주셨으니 우리 아버지도 좀 고쳐주세요. 가서 보니 노인이 흔들 의자에 누워 움직이질 못하고 숨도 가늘게 쉬며 말도 겨우 하는 것이다. 내가 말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불쌍히 여기셔서 이 심장병에서 해방을 받게 하옵소서. 이 사람은 집안의 가장입니다. 아파서 돈을 못 벌면 아이들이 굶습니다. 어서 속히 심장병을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한 후 다음날 찾아가니 별 차도가 없었다. 다음에 한 번 더 갔다. 그리고 네 번째 갔는데 누워있던 사람이 보이지 않았다. 병이 나아서 일어나 일을 나갔다는 것이다. 할렐루야 소리가 저절로 나왔다. 그는 오토바이 수리가게 주인인데 우리가 선교하는데 꼭 필요한 인물이 되었다. 하나님께서 뜻이 있어 고칠 자를 고치시고 구원받게 하실 자를 구원받게 하신다. 선교사는 기도하고 손을 얹지만 하나님의 허락이 없다면 신유의 기적은 일어나지 않는다. 선교사를 통해 하나님이 직접 일하시는 것이다. 선교사가 그것을 나의 능력이라고 말한다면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것이다.
필리핀은 치안이 불안한 나라라 은행에서 돈을 찾을 때 무척 조심해야 한다. 파송교회에서 보낸 후원금을 찾으러 은행 현금 지급기가 있는 곳으로 가려고 길을 나섰다. 길 양쪽에 은행이 있었고 어느 쪽으로 가지 하다가 그날은 왼쪽을 택했다. 보통은 오른쪽을 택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날은 왼쪽의 기계 앞에 섰다. 그런데 길목으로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오기 시작했다. 무슨 난리가 난 것 같았다. 사람이 죽었어요. 저쪽 은행에서 강도에게 총을 맞았어요. 만약 나도 오른쪽으로 갔다면 그날 어떤 일을 만났을지 모르는 것이다. 내 생각마저 지배하고 계신 하나님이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할 따름이다. 나는 그 순간 기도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에 지켜주시지 않았다면 선교지에 와서 얼마 되지도 않아 죽었을지도 모르는데 이렇게 눈동자처럼 매 순간 보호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직 내 사명이 끝나지 않았음을 믿습니다. 주님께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밥을 먹으려고 밥솥을 열어보니 까만 개미가 가득했다. 골라내기 시작했지만 파면 팔수록 끝없이 개미는 있었다. 밖에 나가서 사 먹을 돈도 없지, 배가 고프니 안 먹을 수도 없지. 하나님, 밥을 먹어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지요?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이런 생각을 주셨다. 개미핥기라는 동물이 있지 않느냐. 개미를 주식으로 살아가는 동물인데 개미가 맛이 없다면 먹겠느냐? 하나님께서 필리핀 땅에서 먹을 것이 없음을 알고 귀한 밥과 함께 개미를 보내주셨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훗날 개미에 대해 조사해보니 개미는 귀한 약재료로 사용되었다. 1950년대부터 중국 의학자들이 연구했는데 개미는 어혈을 풀어주고 단백질이 풍부하며 관절염과 신경통에 효험이 있고 항암 치료까지 가능한 놀라운 의약품이었다. 나는 그때부터 개미핥기가 되어 개미밥을 먹었다. 그런데 살아있는 개미라 목구멍에 넘어갈 때 껄껄했다. 나는 이미 주님을 위해 목숨을 내놓은 사람이니 이후로는 먹는 문제에 대해서도 자유로워졌다. 먹을 밥이 없으면 금식하라는 뜻이고 밥이 있으면 밥을 먹고 힘을 내 주의 일을 하라는 뜻이고 밥 속에 개미들이 들끓으면 하나님이 천연 보약을 주신 것이다. 모든 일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같은 책 1권에서 하나 더 읽어드릴게요. 필리핀 다구판 교회에서 5시간 넘게 화장실도 못 가고 신유 집회를 인도하고 있었다. 거기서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많은 기사와 이적이 나타났다.
마지막 시간에 어떤 어린이가 와서 손을 내밀고 기도해달라고 했는데 자세히 살펴보니 새끼손가락 옆에 손가락이 하나 더 붙어 있었다. 수많은 사람이 나를 주목하고 있었다. 순간 이 어린아이가 그동안 얼마나 수치심을 느끼며 살았을까 하는 긍휼의 마음이 내게 전달되었다. 수많은 성도와 불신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30분 이상 기도했다. 괜히 시작했나 싶기도 하고 이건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니 없었던 것으로 하자고 할 수도 없게 되었다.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기적의 하나님, 이 어린아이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 몸은 기도의 열기로 땀범벅이 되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고 기도를 마쳤지만 차마 아이의 손을 볼 수가 없었다. 계속 조용히 눈을 감고 하나님, 저는 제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일을 다 했으니 이제 주님이 알아서 해주십시오 기도하고 있는데 커다란 환호성이 들렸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육손이 사라졌다. 육손이 없어졌네. 여기저기서 기쁨의 환호성이 들렸다. 이게 무슨 소린가? 그렇다면 기적이 정말 일어났다는 말인가? 놀라서 눈을 뜨니 아이가 환하게 웃고 있었다. 너무도 신기해서 아이의 손을 몇 번이나 만져보았다. 분명 기도 전에는 6손가락이었는데 지금은 손가락이 5개뿐이다. 하나님 안에서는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나는 아이의 손을 들어 수많은 청중에게 확인시키고 아이를 부둥켜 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말라기 4장 2절 말씀. 올 한 해 함께해 주신 여러분 덕분에 저는 정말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 새해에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기뻐 뛰는 복 넘치게 받으세요.